신약성경 319페이지 빌립보서 2장 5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6, 7, 8절을 그리스도 찬가라고 합니다. 교회사 속에서 이 성경의 이 빌립보서 2장 6, 7, 8절을 예수님의 수난과 그 죽으심을 하나의 시와 찬송으로 고백하고 선포한 그 말씀으로 이해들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은 약간 그런 시를 읽는 마음, 찬가를 읽는 마음으로 들으셔야 됩니다. 사람이 지정의 중에 어느 것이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이냐라고 질문을 받으신다면 각 개인이 약간씩 답이 다르실 수 있습니다. 지성이 가장 중심이 된다 하실 수도 있고, 감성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의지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이라는 존재의 인격성과 그 본질적 특성의 세 요소인 건 분명한데 어느 것이 더 중요하고 우선하는지는 사실 우리로서는 구별이 어렵습니다. 우리는 그 현대사회로 오늘 이루어진 역사 속에서 지성에 굉장히 강조점을 두는 영향을 받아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성이 중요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당연히 해야 되고, 또 그것을 실천하는 차원에서 의지가 필요하다는 생각도 당연히 맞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글을, 아니 이 본문을 그리스도 찬가를 보시면서 기억하셔야 될 건 조금 감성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이것과는 다릅니다. 내용이 부실하고 그 전달에 자신이 없을 때 괜히 그 요리할 때 자신 없으면 고추장 넣듯이 감성을 자극하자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인간을 지정의의 요소를 다 주셨지만 인간을 그 성경을 읽어보시면 가장 대표적인 성경의 그 신앙 증거가 시편이듯이 감성적인 강조를 하고 있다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감성적인 강조라는 것은 우리 한국교회에서 너무 많이 그 내용 없이 부추기는 소위 선동적, 감각적 균형을 잃은 요구를 받아왔기 때문에 저희들에게 뇌리 깊이 좋지 않은 편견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다만 이해나 기능이나 <clears throat> 또는 무슨 그런 것들로 우리를 특징 짓지 않고 기뻐하며 감격하며 이렇게 놀라게 하셨다는 것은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는 이 요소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사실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을 설득할 때도 보면 사실은 말하는 것 이상으로 표정이라든가 눈빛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일을 한다는 것 아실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본문을 이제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설명하고 정리하는 것보다 그런 시를 읽는 마음으로 감성적으로 제가 그 내용을 이렇게 정리한 대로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좀 감성을 여시고 이 그리스도 찬가가 도대체 어떤 깊이와 신비와 넓이를 가지시는지 전인격으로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범이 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찾아오심은 이런 식으로 나타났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것이 자기 뜻대로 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는 그런 동등됨이 아니라 자기를 내어주고 소비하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본체의 역할을 하셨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모든 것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것으로 여겼다. 그것이 하나님의 본체의 본질에 관한 성자 하나님의 이해요, 순종이었다. 하나님의 참된 본성은 그런 의미에서 이기적으로 움켜잡는 것이 아니라 아낌없이 주는 특징을 갖는다 라고 선포하시고 그렇게 당신을 비우셨다는 겁니다. 7절에 보는 바와 같이 지금 이 비움은 그래서 하나님과 동등되는 것은 채우는 것이 아니라 비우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본성의 특성을 취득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모든 생각을 버리고 남을 풍부하게 하기 위해 자기의 완전함을 쏟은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가면 여러분 이미 성경에서 이 표현을 다른 데서 쓰고 있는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294페이지 고린도후서 8장 9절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부요하신 분이 당신의 부요함을 남을 위하여 다 내어줌으로 우리 오늘 본문에서 보는 식으로 하면 자기를 비우는 것이요, 자기의 완전함을 상대방에게 쏟아 부어서 비우신 가난해지셨다는 표현으로 표현되는 것이랍니다. 우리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하나님의 자기 비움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찾아오심, 그리스도의 수난이 갖는 중요한 특성입니다. 본문으로 오셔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집니다.
종의 형체를 가진다는 것은 종의 특징적인 속성을 받아들이셨다는 뜻인데, 종이 무엇인지 알죠? 자기 생각과 자기 선택이 없는 자입니다. 주인의 소유물입니다. 주인이 그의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으며 그에게 명령하고 주인이 자기의 기쁨을 위하여, 자기의 요구를 위하여 언제든지 희생시킬 수 있는 대상을 말합니다. 모든 인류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준다는 명백한 목적 때문에 자신의 권리나 특권을 버리고 또한 남보다 유리한 점이 전혀 없는 사람으로 찾아오셨답니다. 우리는 기독교가 우리가 이해하기 좋은 쪽으로 이해하는 우리의 본성상 누구에게는 그것이 율법이 되고 누구에게는 신비가 되고 누구에게는 능력이 되고 누구에게는 권력이 되고 그럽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나의 옳음을 주장하는 아주 고급한 증거가 되기도 하고 누구에게 쓸모있기 위한 능력의 창고가 되기도 하고 그럽니다. 기독교는 분명히 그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수단이거나 어떤 목적을 위한 저장소로 쓸 수 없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성경의 증언 중에 가장 뛰어난 증언이 지금 이 그리스도 찬가라는 별명이 붙은 이 구절들인데, 그 구절들 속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또는 예수를 믿는다면 얻어지는 유익, 받을 수 있는 보상에 대한 얘기가 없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기독교 신앙을 가능하게 한 그 구원, 그 복음, 그 복음과 구원의 주인이신 예수가 어떤 분이냐의 전 조명을 거기 모으고 있습니다. 예수를 이해해야 우린 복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할 때 믿음에 초점이 있지 않고 예수에 초점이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선택, 결정, 회심 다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가 누군가를 먼저 놓고 그 다음에 선택이나 결단이나 순종이나 헌신이나 감격이나 소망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독교 신앙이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성경의 설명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은 채 일반적인 종교심이란 도덕성보다 좀 더 고급한 종교성으로 자신의 위안과 명분을 삼는 것 정도로 전락시킬 위험이 늘 있다는 것 기억해야 됩니다. 기독교 신앙에 대한 성경의 증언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그걸 제대로 알고 복음이 무엇인가를 제대로 알면 우리는 사실 맨 처음 느끼는 게 부끄러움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가장 큰 사랑과 하나님의 가장 큰 우리를 향한 헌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헌신하시는 일에 대해서조차 우리는 우리의 이해관계를 벗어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 죄인된 인간이 가지는 죄 본성의 무서운, 무서운 부패를 직면하지 않고 예수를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것이 이해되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주장하는 격이 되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의 무서움입니다. 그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어, 즉 여기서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는 것은 신과 피조물이라는 그런 어떤 권력, 그래서 당신을 통치자가 통치를 받는 시민의 자리에 내려옴으로써 우리 피조물인 우리를 우리 위에 군림하시지 않고 주장하시지 않고 우리를 섬기고 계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인간을 섬기는 일이 같다라고 증언하셨습니다. 우리는 사실 이 문제가 만만치 않습니다. 왜 만만치 않으냐 하면 우리의 기본 생각 속에는 모든 기독교인들이 갖는 아주 중요한 편견 중에 하나는 나는 믿었고 넌 믿지 않는다 라는 비판 정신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을 우리가 제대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이 나의 정당함을 위하여 누구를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깜짝 놀라게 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내가 알던 기독교와 성경이 얘기하는 기독교가 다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만큼 강하게 충격을 받으셔야 옳습니다. 그는 자기를 낮추십니다. 8절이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떤 큰 업적을 이루려고 애쓰지 않으셨다는 뜻입니다. 십자가를 지러 오셔서 맹렬히 십자가를 지려고 애쓰신 것이 아니라 죄인된 인류에게 당신을 다 맡기자 인류는 그를 죽여버렸다는 뜻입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오신 것이지 죽으려고 그 목적을 위하여 맹렬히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셨다라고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오직 죽기 위하여 그 방법으로 낮추심과 겸손함과 비우심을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을 다 낮추고 우리에게 찾아오자 우리는 그를 죽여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이신 성자 예수님이 죄인된 인간을 위하여 죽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는 자기 설명의 중요한 중요한 특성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설득하고 우리를 섬기러 오셔서 그것으로 우리가 설득되지 않고 하나님의 자기 낮추심과 종이 되심과 희생으로까지도 설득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런 하나님을 죽여버리는 것까지 받아들이셨다는 것입니다. 무시무시하죠. 여러분, 신앙생활을 해보시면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부닥치는 건 이겁니다. 우리가 누구와 충돌했을 때, 누가 옳고 그름과 신앙에 대해서 부딪혔을 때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그 죽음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게 하루아침에 될 리가 있습니까? 한 번 설교로 성경 한 번 읽고 기도 한 번 해서 그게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는 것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늘 반복해서 확인해야 됩니다. 예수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십니다. 지금 한 이 말이 여러분 자칫 이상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는 것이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입니다. 십자가에 죽었다는 것은 자연적인 죽음은 아니었다는 뜻이요, 자살도 아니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자결하지 않으셨습니다. 분노하시거나 절망하여 죽어버리신 것이 아니라 당신이 하신 최고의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과 오래 참음과 낮추심과 희생에도 불구하고 주어지는 어떤 보복을, 보복이라고 할 수 없는 보복을 어디까지 받았다고요? 죽는 자리까지 받으셨습니다. 이게 기독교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우리 모두 부끄럽습니다. 그리고 희망이 생깁니다. 내가 아무리 못나도 로마서 8장에 나오는 식으로 무엇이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지 못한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를 알게 됩니다. 신앙생활에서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밖에 있는 적이 아닙니다. 세상이 아닙니다. 결국은 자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죄인이라는 것을 늘 확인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다만 어떤 미덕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섬기기 위하여 무릎 꿇는 항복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늘 핑계를 대고 예수 그리스도의 찾아오심이 가지는 하나님의 어떠하심 앞에 자신을 정직하게 세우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른 것으로, 더 쉬운 것으로 대체합니다. 그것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종교적인 모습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금식하며 기도하며 대의를 내놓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것, 예수가 누구냐 하는 문제에 대한 항복으로는 우리가 그 모든 것을 핑계 삼아 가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각자가 압니다.
우리의 이 세상에서의 신자된 인생은 늘 이 부분과의 싸움일 것입니다. 내가 긍정하고 내가 인정하고 주장하고 싶은 기독교와 성경이 말하는 기독교 사이의 갈등 말입니다. 우리는 이 길을 함께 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로마서 15장에 가시면 로마서 15장 1절 <clears throat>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한 마음과 한 입, 한 뜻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는다는 게 뭐죠? 윤리적인 얘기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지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져서 이기는 분이라는 게 우리는 납득이 되질 않습니다. 교회를 상징하는 대표적 그 상징물이 십자가인데 우리는 십자가를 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본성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어떤 대목도 누구를 위하여 쓸 것 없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먼저 써야 됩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지성과 의지와 감성을 다 동원하여 이 말씀들이 의미하는 바를 여러분 인격 깊이 담아 보십시오. 그리고 생각하시고 묵상하시고 현실에서 늘 확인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를. 이게 전부 그 얘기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해야 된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들의 불신앙을 담당하고 큰 소리 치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 믿은 것이 잘못됐다거나 감춰야 될 얘기라는 것 아닌 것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찾아오시는 예수요, 우리 손으로 죽인 예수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힘이 되었고 자랑이 되었고 자기 주장의 근거가 되었지, 이렇게 비우고 낮추고 순종하고 죽는 기독교로는 이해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7절 다시 6절에 있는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래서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입니다. 설득하고 눌러서 항복시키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진심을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내 마음에 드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내가 감싸 안는 싸움입니다. 어디까지 감싸 안을 수 있는가? 십자가를 이해하고 실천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극복해야 되는 믿음의 싸움이지요. 이렇게 하면 교회가 망한다라든가 이렇게 하면 교회가 효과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만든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세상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가 성경이 말하는 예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현실을 보상해주는 예수가 되는 바람에 예수를 믿는데 우리 뭐 쉽게 도덕성으로나 진심으로나 또는 이런 다른 미덕들에서 수준에 거의 다 미달합니다. 그렇죠? 쉽게 어떤 덕목들을 채우는 게 지금 오늘의 주장이 아닙니다. 겸손이나 순종이나 희생이나 사랑이라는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예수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어떻게 어떻게 우리에게 나타내고 찾아오시고 우리를 대접하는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실천에 가장 우선하고 전부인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여러분을 회개시키거나 경각시키자는 얘기 아닙니다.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깊이 깊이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믿은 예수는 여러분이 이해하는 한 어떤 결단일 수도 있고 어떤 경험일 수도 있고 우연일 수도 있고 잘 모를 이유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를 믿는 데 있어서 성경이 얘기하는 이 예수를 여러분이 믿고 있는데 성경이 얘기하는 식으로 그 본질대로는 믿지 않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문제를 한번 하나님 앞에서 해결하시고 전 인생에 걸쳐서 점검하시고 말씀에 붙들어 매셔야 됩니다. 이것이 있으면 비로소 우리의 생은, 우리의 인생은 희망이 있고 기대할 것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맛을 잃은 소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이 말씀을 진지하게 고려하시고 주 앞에 나가 다시 무릎 꿇어 깨우침을 구하는 오늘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가 성경 말씀과 우리의 기대와 너무나 다릅니다. 예수를 믿게 하셨는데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을 주셨고 죽기까지 사랑하셨는데도 우리는 아직도 예수의 죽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예수를 믿게 하셨고 그 십자가와 보혈로 자녀로 부르셨으니 이제 그만 우리로 믿음의 진수를 깨닫게 하옵소서. 그리고 힘을 다해 신자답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현장과 세상 속에서 빛이고 소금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것과 우리 속 깊은 죄악된 본성을 끄집어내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안에서 허락하신 능력으로 새 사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그 존재와 인생의 자랑을 누리는 인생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